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님의 사랑이 넘치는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이십사 장입니다. 주제는 예수님의 보혈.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에게 율법을 수여하신 하나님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과 공식적인 언약의 관계를 맺고자 하십니다. 성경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공식적인 언약 체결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산 아래 단을 쌓고 화목제를 드린 후 율법을 준행할 것을 맹세합니다. 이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의 장로들에게 나타나시고 모세에게 친히 율법과 계명을 새긴 돌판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돌판에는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 간에 지켜야 될 최소한의 준칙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후 하나님은 모세를 따로 부르시고 모세는 산에서 하나님과 사십 주야를 함께 지내게 됩니다. 하나님의 소명받은 자가 하나님의 산에서 그 영광에 묻히어 하나님과 더불어 지낸 것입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언약이 체결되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화목제를 드림으로써 공식적인 언약 체결의 절차를 마무리한 것입니다. 그런데 화목제는 제물의 피를 제단에 뿌리고 나머지는 불사르는 의식으로 고대 근동에서 계약 체결 때 흔히 사용했던 의식이었습니다. 이때 피를 뿌리는 것은 자신의 생명과 삶을 다 바쳐 언약을 지키겠다라는 맹세입니다. 그러나 후에 이스라엘은 이 맹세를 지키는 데 실패하였고 율법은 오히려 심판의 근거가 되었습니다. 결국 피를 통한 언약의 준수는 예수님에 의해 완성되어졌습니다. 예수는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자신의 몸을 화목제물로 드리셨고 자신의 피로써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갚으시고 몸소 율법을 완성하심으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영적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신 것입니다. 자, 이제 출애굽기 이십사 장의 말씀을 함께 읽으며 나아가겠습니다.